뭐해?
어. 개리야.
아유 아빠 이쁘게 머리 깎네. 아유. 참. 밥 먹고 가지?
됐어, 집에서 먹.
솜씨가 워낙 좋으셔가지고 여자도 깎아야 되겠어요. 돈 받고. 밥 안 먹고 가?
응, 집에 가서 먹을게.
너 오늘 야구장 가냐?
저기 저거 좀.
안 가, 자리가 없더라고.
그러면은 저기 이따가
예.
저 수지 데리고 와.
언제, 낮에?
어.
예. 왜요?
같이 점심을 먹든 저녁을 먹든 먹게.